들어간다. 뭐해?
아, 그, 그게.
후엄.
흑흑흑흑.
뭐야? 옷들이 왜 울고 있어?
그러니까, 그.
됐고, 너 저리 비켜봐. 무슨 일인데 그래?
그러니까 유유.
상황 설명 중.
어, 어쩌고 저쩌고 흑흑.
이렇게 된 거야, 유유.
뭐? 정말? 옷돌이, 너 정말 실망이다. 어, 환경에 관심 많다고 했으면서 거짓말이었어?
아니야. 나는 옷이 환경에 관련된 줄 몰랐어.
정말 몰랐던 거야?
정말 몰랐어. 나는 패션을 중요하게 생각해서 옷을 많이 샀던 것뿐이야.
흠, 아, 그게 문제였구나. 매일 새로운 패션, 다른 디자인을 입고 싶어서 그렇게 많이 산 거였구나. 그럼 앞으로는 옷을 무작정 사지 말고 이런 방법들을 활용해봐. 먼저 리폼. 리폼은 안 입는 옷을 자르거나 염색하거나 장식만 더해서 완전히 다른 옷으로 만드는 거야. 어때? 위에 사진은 리폼한 사진이야. 아이돌들도 이렇게 리폼해서 입어. 이렇게 운동화를 리폼하는 아이돌도 있고 타월을 리폼해서 입는 아이돌도 있어. 엄청 예쁘지? 다음으로는 수선. 수선은 찢어진 곳을 바느질하거나 단추를 다시 달아서 옷을 더 오래 입는 방법이야. 마지막으로 돌려입기. 돌려입기는 같은 옷에 다른 액세서리를 매치하거나 다양한 옷과 겹쳐 입는 방법으로 매번 다른 분위기를 연출하는 거야. 어때, 멋지지?
은근, 엄청 멋지다. 완전 재밌을 것 같아.
네가 흥미로워하니 다행이네.
이제는 옷 아껴 입을 거지.
이제는 옷 아껴 입을 거지?
응, 그럼, 그럼. 옷순아. 그럼 우리 이제 영화 보러.
미안. 오늘은 시간이 늦어져서 다음에 가자.
그래, 내가 앞에까지 데려다 줄게.
다음에 또 올게. 안녕.
안 돼. 내가 옷순이랑 어떻게 잡은 약속인데. 가지마, 옥순아 유유.